혹시 가격대를 여쭤봐도 될까요?
이거 상당히
혹시 제가 참지 못해서 차를 습격해가지고 차에 갖고 계시는 퍼터만 제가 우선 가져왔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은 7자루만 한번 소개를 간단히 드리고 진짜 다음에 형님의 그 전시하는 장소를 습격해서 제가 한번 진짜 보도록 하겠습니다.
Yep, so Rory McIlroy.
이거 마이걸 퍼터 맞죠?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마이걸의 유래가 이 스카티 카메론이 자기 딸한테 선물하기로 해서 한 건데 맞나요?
오, 맞아요. 이거 퍼터 같은 경우는 리본이에요, 리본. 컨셉이 리본이고 여기도 있고요.
네.
여기 보통 위에 점이나 줄로 돼 있는데 이건 리본으로 돼 있어요.
그렇네요. 에임 잡기 별로 안 좋겠네.
근데 여자들이 이거 쓰면은 간지나죠.
<laughs> 네. 네. 저도 사실은 2018년도 마이걸 제품을 한번 구매하려고 알아봤는데 이 마이걸은 서클티에 비해서 좀 저렴하죠.
네, 저렴하죠.
그러면 이 재질도 다른가요?
기본적으로 SSS라고 보시면 돼요.
아, 기본적으로요?
네.
이렇게 영어가 안 써 있어도.
안 써있냐 써있냐의 차이인데 기본적으로는 SSS고 그게 스테인레스 스틸이라는 거의 약자예요.
네.
스탱.
스탱이에요?
네, 그 스탱이에요.
GSS는 그냥 독일 스탱이고?
Germany 스탱. <laughs> 근데 이제 스탱도 종류가 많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뭐 303이냐 304냐 뭐 이렇게 해서 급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SSS다.
네.
옛날에만 그걸 나눴고 지금 현재는 나누지 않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마이걸 퍼터 한번 보여주시죠.
두 번째도 이거 같은 경우는 20년도에 나왔던 마이걸이에요. 커버도 되게 이쁘고요.
꽃 모양, 오, 산뜻하네요.
네. 그리고 임성재 프로가 이러한 모양의 퍼터를 썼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센터 퍼터긴 하지만 뭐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약간 조금, 약간 화투가 좀 생각이 나네요.
꽃이 컨셉이에요. 네.
네.
그립이 또 화려해요. 그립도 다 꽃이에요.
아, 근데 이게 여성용이어서 그런지 약간 그립이 좀 되게 얇게 나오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서 두꺼운 거나 뭐 선호하는 거에 따라 다르고요.
네. 이게 한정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이런 것들은 그럼 그립이 정해져서 나오나요?
네.
아니면 내가 선택할 수 있나요?
정해져서 나와요.
말 그대로 그냥 소장품일 수도 있겠네요, 진짜로.
그쵸. 맞습니다. 요것도 마이걸이에요.
좀 약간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의
요거 이제 전투용 마이걸이죠. 그래도 이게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아요.
사용감이 좀 있으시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깔끔하죠.
야.
뭐 위에서 봤을 땐 이런 느낌.
뭐 길에 사 먹는 그 빵 같은 느낌.
빵이라니요. 꽃이에요, 꽃.
<laughs> 아, 꽃이에요?
컨셉은 꽃이에요, 꽃. 제가 쓰는 퍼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지금 실사용인가요?
이거는 작년까지 제가 쓰던 퍼터예요. 서클티고요. 원래는 여기 색깔이 들어가 있는데 파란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많이 써가지고 떨어졌어요.
네. 그럼 가격이 하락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이거 보내면은 refinish를 해줘요.
네.
여기도 하나 떨어졌네요.
그렇네요. 진짜 이게 떨어지는구나.
네. 네.
그리고 좀 값어치가 없고 여기도 막 벗겨졌으니까 이건 제가 한번 써볼게요, 형님.
네, 그러죠.
네.
<laughs>
사용하신 건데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구매 가격, 이 resell가.
구매 가격 19년도에 한 2개인가 3개 샀거든요.
네. 똑같은 걸요?
네.
왜요?
아, 원래 가방도 2개, 3개씩 사요.
재테크의 목적이 아니라면서요?
아, 하나는 쓰고 하나는 보관. 그리고 이제 많이 오르면 하나씩 몰래 팔고.
이거 그럼 금액이 얼마 정도 돼요?
지금 가격이 그래도 한 500은 받지 않을까.
아, 500 정도?
만약에 새 거였으면 한 700 정도. 산 거는 한 그 당시 300 정도.
300 정도. 그래도 오르긴 오르네요.
올랐죠.
쓰고 떨어졌잖아요.
네.
그래도 산 가격보다 비싸게 팔 수 있습니까?
네, 한 500 정도는 파니까.
아, 진짜요?
예.
이렇게 떨어져도?
예. 그리고 이거를 한 100만 원 정도 들여서 미국에 보내서 수리를 다시 하고 나온다면 한 600, 700 정도는 그냥 받지 않을까.
네. 네.
예.
투자할 만하네요.
그래서 이거 중고로 사서 미국 보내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그 다음에, 얘도 서클 T 커버네요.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오래 쓰고 있는 퍼터인데 집에 전시되어 있는 건 아니고, 이렇습니다.
네. 근데 뭔가 얘 색이 조금 다른데요, 얘는? 좀 비싸 보이는 색이에요, 뭔가.
얘는 골드. 그쵸. 뭐 009M이고 SSS고, 요러한 것들이 아까랑 다르게 다 hand stamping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망치로 쳐가지고 이제 글자를 낸 hand stamping.
야, 그래도 실사용한다고 하시지만 여러분 여기 보시면 다 비닐로 씌워져 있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아까는 사용하실 때 안 썼는데 얘는 씌워 있어요. 그럼 얘 가격대 더 나갈 것 같은데요?
얘는 산 가격이 한 1,800 정도 돼요.
<gasps> 1800이요? 와, 왠지 비싸 보이는 게 여기도 보면 이 마크, 왕관 마크, 귀여운 마크 있잖아요.
아, 그쵸. 네, 네.
이 장난꾸러기 같은 마크도 있고, 와.
마감도 브론즈 색깔로 마감이 돼 있고요.
네. 이거 그럼 지금 판매하면 얼마 정도 됩니까?
한 썼으니까 한 1,600?
네.
1,600.
1800에 샀는데 1600?
네.
어?
이거는 제일 비쌀 때 사서 그래요.
아, 형님이 이거 resell로 사신 거구나, 비쌀 때.
네, 네. 작년에 비쌀 때 사서 그래서 뜯어서 쓰는 거죠.
아. 얘네들은 비닐이 쌓여져서 아직도 뜯지도 않으셨네?
아, 그럼요.
비싸 보이는 퍼터입니다.
커버가
네.
이거 아시나요?
근데 옛날 것들은 이게 있는 게 좀 있더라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GSS 인설트 그것도 싼 퍼터인데 걔도 원래 커버에는 이게 있더라고요.
네. 그쵸. 이게 예전에 2000 아마 한 5년 전후로 나온 퍼터들은 이런 식으로 요것도 있고요. 가죽도 지금이랑은 달라요.
되게 좋아요.
엄청 부드러워요.
그쵸?
네. 그 당시에 나왔던 건데, 하지만 이건 좀 더 오래됐어요.
얼마나 됐죠?
여기 적혀져 있어요.
1999년인가요?
네.
헐.
타이거 우즈가 나올 때 그 당시 모델이에요.
그럼 형님이 이때 골프를 하셨던,
참 그 전부터 치고 있었죠.
와,
네. 그리고 이게 1999년도에 500개가 나왔고, 500개를 한정 이제 제작했고, 그 중에 퍼스트 런이에요.
네네.
첫 번째 거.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보증서를 뭐 이런 거 찍을 줄 몰라가지고 안 가져왔는데 보증서도 있어요.
네. 그 보증서를 뭐라고 부르던데?
네, COA라고 해서 하는데, 예.
맞아. 코아, 코아.
지금은 뭐 이런데 엄청난 각인을 넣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심플하게 이렇게 했고, 특이한 게 롱 넥이에요.
네. 길다.
네, 넥이 길어서 보시면 페이스 밸런스, 하늘 보고 있죠.
네. 그렇네요.
네.
되게 이런 퍼터들은 이렇게 toe balance인데 이건 하늘을 보고 있네요.
네. 그리고 심지어 offset도 없어요.
네. 진짜 네 개 일자네?
네, 일자예요.
그럼 이거 비공인 아니에요?
지금은 비공인이 됐어요.
아, 지금은 비공인.
네. 그 당시에는 타이거 우즈도 롱 넥을 썼어요.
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롱 넥을 못 쓰고 나서부터 이제 퍼터를 바꾸게 된 거죠.
그럼 롱 넥은 지금 다 비공인이라고 보면 돼요?
거의 다 비공인이 됐어요.
그리고 이건 되게 강렬해 보이는 빨간색, 이걸 마지막에 꺼내셨거든요.
아, 그쵸.
더 대단한 거일 것 같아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닐로 이게 쌓여져 있고요.
아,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전에 많이 쓰던 그냥 그립이에요.
맞아요. 완전 옛날 초창기 모델 그립 같아요.
네. 서클 T라고도 적혀져 있지도 않아요.
왕관만 적혀져 있네.
네, 이 당시에는 Circle T 그립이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커버도,
이것도 가죽 좋아.
그리고 요즘의 Circle T랑은 또 달라요.
네.
요즘은 되게 두껍게 나오는데 예전에는 얇게 얇게, 글씨 폰트도 되게 얇았거든요.
심플하게 얇게 나왔네요. 아, 얘는 여기도 싸져 있어. <laughs> 대박.
<laughs> 이거는 진짜 제가 쓰려고 산 건 아니고 모아두려고 산 거였어요.
네. 네네.
사실 타이거 우즈 퍼터는 지금 뉴포트 2가 있지만 원래 타이거 우즈는 뉴포트 1을 썼어요.
네네. 이 one이나 two 차이가 이게 동글동글하냐 이게 각지냐의 차이죠.
예, 그렇죠. 위에서 봤을 때 둥글둥글하면 1이고 딱 각져 있으면은 2고.
one이고 two인 거고.
그리고 350g이고요. 여기는 350 적혀져 있고요.
적혀져 있네요. SSS 생 적혀져 있고.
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안 보이지만 T가 예, 살짝 T가 나와 있어요.
여기 아주 살짝, 여기 살짝 T가 이렇게 적혀 있네.
예, T가
근데 이게 타이틀리스트예요? 타이거 우즈의 T예요?
타이틀리스트죠.
타이틀리스트, 그죠? <laughs>
서클 T의 T입니다, 원래. 그리고 스카티 카메론 이렇게 hand stamping 돼 있고.
와, 이거 진짜 비싸 보입니다, 형님.
이게 그 연식마다 모델이 살짝살짝 바뀌었어요.
네.
근데 이건 초창기 버전이고 클래식 버전이라서 이거 새 걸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 진짜요?
네. Refinish 된 거는 있을 수 있어도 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새 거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혹시 가격대를 여쭤봐도 될까요?
이거 상당히 이거는 가격이 나갈 걸로 봅니다.
혹시 억?
아, 억은 아니고요.
억은 아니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차피 매물이 없으니까 거래량이 없어서
네. 부르는 게 값일 수도 있어요?
파는 게 값이다.
그럼 예를 들어서 진짜 억으로 내놨는데 이걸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진짜 모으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살 수도 있어요.
네. 아, 대단하다, 형님. 진짜.
뭐 요즘 힘든 일 없으세요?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실 차량에 있으신 퍼터만 저희가 봤어요. 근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저는 백보다 더 놀랐습니다. 백의 가격을 듣고 놀라기도 했는데,
아니, 백을 가져오다가 이게 꽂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보여주긴 하는데 촬영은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네네. 그래도 저희가 누구입니까? 저희 골프반장 TV의 부반장입니다. 저희가 가면 간다 간다 쇼 간다! <laughs> 다음에 한번 저희가 또 기회가 되면요, 이 형님이 소장하고 계신 퍼터를 소개해 드리고요.
생각해보니까 보여드릴 게 하나 더 있네요.
네. 어떤 거요?
제가 가방에 맨날 넣어놓은 액세서리들이 있는데 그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잠시만요.
가방에 있으신 것만 좀 보여주신 건데, 이거는 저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마크죠?
볼마커죠.
얘는 그러면 뭘까요? 말굽처럼 생겼는데?
얘도 볼마커예요.
그러면 볼을 놓을 때 이 안에다 볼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갑니다. 편자 모양이거든요. 말 편자인데 이게 행운을 상징해요. 근데 이제 연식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져요.
네.
이게 한 2, 3년 전 모델이고요.
네.
올해 나온 건데 사이즈가 달라졌죠.
조금 더 작네요.
예.
아, 원가 절감한 건가요?
그쵸. 이게 20년도에 나온 거예요.
이 강아지도 좀 다르네.
안에가 꽉 차 있죠.
네.
근데 21년도에 나온 거예요.
뺐어, 안에를.
원가죠. 그리고 이걸 더 비싸게 팔아요.
그래요?
예.
와, 근데 얘가 더 이쁘긴 하다, 저는 사실.
예.
볼마커인데 가격이 좀 나을 것 같거든요? 얘는 얼마 정도예요?
얘도 그래도 한 40 정도는 하지 않을까.
40?
예.
볼마커가 40이요?
볼마커요. 예.
그건 내 가방에 넣을게.
아니요, 형, 이거 제 거예요. 저 I love pink. 얘는요? 비싸 보여요, 더.
얘도 한 3, 40 정도?
3, 40?
예.
얘도 3, 40?
얘도 한 4, 50 정도?
4, 50.
예.
자, 행운을 가져다주는 말발굽.
얘가 보통 한 3, 40 정도 해요.
얘네들은 두 개씩 안 사용하세요? 안 사세요? 두 개씩? 아니, 하나 저 가져가려고.
안 사요.
알겠어요. 그럼 오늘 저를 이렇게 만나서 촬영까지 하셨잖아요.
하나씩만. 네.
사실 저희가 아무나 이렇게 찍어드리진 않는데 찍어드렸으니까 저한테 선물 하나 주셔야 되거든요.
네. 네.
자, 주신다면 어떤 걸 주시겠습니까?
아, 제가 그러면 이걸로 드릴게요.
뭐요? 오늘 저도 사실 생소하지만 여러분들도 이런 게 좀 생소하실 거예요. 궁금한 내용들이었고, 저도 이렇게 골프에 관심이 있다 보면 약간 하이 클래스라 그러나요?
네.
이 하이 퀄리티 약간 그런 제품들을 좀 보고 싶어서 약간 모셔봤는데 이 세계에 좀 빠져들 준비가 되셨나요? 자,
비추합니다. 빠져들면은 늪이에요.
네, 늪이에요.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laughs> 자, 그래도 오늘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본인의 애장품 많이 이렇게 가져와 주셔서 고생하셨습니다. 긴 시간 동안 촬영해 주시고 본인 제품 소개해 주신 우리 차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한번 기회가 있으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